가까이 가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어, 뭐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도 굉장히 잘 알려진 비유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단 한 번도 이 사마리안을 말씀하시면서 선하다라고 표현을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였을 뿐이지 오늘 말씀은 선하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누가 우리의 이웃이냐라고 하는 더 중요한 질문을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말씀하시듯이 자비를 베푼 자가 바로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선한 이웃이고 우리가 가서 그렇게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이 비유를 전해 주시냐면요, 바로 율법 교사입니다. 율법 교사, 처음에는 예수님께 영생에 대해서 묻죠. 무엇을 해야 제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율법에 뭐라고 적혀 있더냐? 라고 물었을 때 율법 교사가 백 점짜리 대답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야, 네 대답 맞다. 그렇게 행하면 맞다라고 말씀하시죠. 아마 율법교사는 분명히 하나님을 그렇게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했던 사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에 아마도 어, 이 율법교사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그와 같지 않다는 것을 아셨겠죠. 그러나 율법교사는 예수님 앞에서 그래도 더 어, 훌륭한 사람인 척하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은 제가 누구인지 알겠는데 내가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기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율법을 지키고 살아가는 이 율법 교사에게 율법을 가장 잘 지키는 두 사람을 말씀하시면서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이죠. 누가 정말로 우리의 이웃인지를 밝혀주십니다. 어, 아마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율법 교사와 비슷한 모습을 가졌을 겁니다. 어, 회당을 잘 나가고 말씀을 잘 지키고 말씀을 읽고 유대법에 적힌 대로 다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여기 제사장과 레위인도 딱 그렇게 율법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여기 피 흘려 쓰러진 사람을 둘 다 오늘 말씀을 보면 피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피했죠. 그 부분을 강조하십니다. 어, 못 본 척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갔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다 봤습니다. 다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갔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못 본 척하며 살아가는 것이 종종 있습니다. 용기가 없어서, 어, 또 부끄러워서, 혹은 비겁해서 어, 못 본 척하며 살아가는 것들이 있죠. 어, 요즘에 가정폭력이 예전보다 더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집에서 이루어지는 일 이랬지만 지금은 그 정도가 아니라 가정폭력은 심각한 범죄이며 거기에 대해서 제삼자라도 끼어들 수 있는 상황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모가 아이를 때렸다? 어떤 훈육적인 것이 아니라 폭력에 가깝고, 아니 폭력이고, 그렇게 되면은 경찰이 개입을 합니다. 어, 부모가 뭐 내 자식인데 그렇게 말 못합니다. 때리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지나가는데 어, 저도 예전에 한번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을 봤거든요. 어, 제가 어떤 목사님을 만나기 위해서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 이 분당 지역에 그때 갔던 것 같은데, 음, 백화점 앞에 이렇게 제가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차를 잠깐 멈춰 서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 앞에서 아버지가 아이를 막 때리더라고요. 길거리에서 막 때리는 거예요. 어, 제가 보면서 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 어이가 없고, 어, 근데 제가 지금도 그것이 생각이 나는 이유는 제가 그때 너무 어리고 잘 몰라서 음, 차마 내려서 그걸 말리지 못했어요. 어, 제가 조금만 나이가 더 있었어도 제가 내려서 그걸 말렸을 텐데 너무 굉장히 지금도 가끔씩 생각이 나는, 그 아이는 잘 살고 있을까? 그 아빠는 정신 차렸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종종 하죠. 어, 못 본 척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상황이어서 더 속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못 본 척하고 지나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뭐 꼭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아니, 교회 바닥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는데 못 본 척하고 지나가시겠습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어, 사람이 다치면 못 본 척하고 지나가겠습니까? 어, 아마 이거 저희 집에 주신 디엔에이인 것 같은데 저희 집은 못 본 척하기가 참 쉽지 않은 집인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런 것 같고 저도 그런 것 같고 누가 어려움을 당하면 이 못 본 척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한 번은 제가 미국에서 집회를 갔습니다. 집회를 가서 어, 말씀을 전하고 저녁 늦게 우리 목사님께서 태워주셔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인데 어, 이렇게 좀 약간 외졌다고 할까요? 무서운 곳은 아니고 우범 지역은 아니고 약간 외진 지역이었는데 저는 그 장면이 아직도 생각이 나요. 어떤 여자아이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쭉 내려오는데 갑자기 차가 튀어나와서 둘이 부딪혔어요. 여자가 붕 뜨더니 땅에 뚝 떨어지는 거예요. 제 눈앞에서 일어난 사건이거든요.
어, 제가 상상이 정말 너무 큰, 어, 분명히 큰 사고가 일어난 것 같아서 제가 목사님께 차를 세워라. 그래서 차를 세우셔서 제가 뛰어내려갔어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게 제가 뭘 안다고 막 뛰어내려갔어요. 뛰어내려가서 보니까 여자애가 막 피를 흘리고 있고 어, 좀 막 상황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빨리 일일구에 전화도 하고, 그리고 여자애 좀 지혈을 좀 해주고, 그리고 잠깐 도와주고 나왔어요. 근데 목사님께서는 엘에이 오래 사셔서 그런지 몰라도 저한테 아니 목사님 뭐하러 위험하게 도와주시고 그러십니까? 그래서 제가 누가 너의 이웃이냐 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고, 어, 제가 대학교 때 저는 그래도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인명구조라든지 이런 거 훈련을 받아본 적이 있어서 어, 처음 조치, 퍼스트 에이드라 그러죠. 이렇게 처음 조치하는 법도 배웠기 때문에 제가 조금 아니까 그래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와줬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저는 제가 누구의 생명을 구했다 뭐 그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못 본 척은 못하는 거죠. 제가 큰 도움이 아닐지라도 가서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다면 못 본 척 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여기 레위인과 제사장은 비겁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못 본 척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게 사실은 더 나쁜 거죠. 못 본 척한 게 아니라 다 보고도 나는 율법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다 알면서도 자기가 지켜야 하는 율법 때문에 그 사람들을 피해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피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보고도 알고도 고의적으로 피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상상 안 해보세요? 내가 교회를 오고 있는데 누가 쓰러져 있어요. 교회 시간에 맞춰서 와야 됩니까? 그 쓰러진 사람을 도와줘야 합니까? 제가 설교인데 저는 혼자서 가끔 그런 생각하거든요. 설교인데 막 급히 가야 하는데 누가 쓰러져 있어요. 여러분 제가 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사람도 구해주고 시간에도 맞춰서 오기를 원하세요? 네. 그러면 제일 좋겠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요? 어, 이들이 피한 이유를 유일하게 설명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바로 율법 때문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 모두 제사와 관계된 사람들이며 피 흘린 자를 만지거나 혹은 오늘 말씀 보면 죽을 때까지예요. 거의, 거의 죽인 것을 버렸지 않습니까? 혹은 죽은 사람을 만지게 되면 그들의 직무를 당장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에 이르는 겁니다. 요즘으로 따지면 모를까요, 여러분? 어, 확진자와 접촉되는 거예요.
어, 확진이 안 될지라도 여러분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잖아요. 이 주 격리하셔야 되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나게 되잖아요. 지금 제사장과 레위인은 당장 자신들이 제사를 집행하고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일에 방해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고도 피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이 보고 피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알고도 모른 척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못 본 척하고 대충대충 지나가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보고 그냥 지나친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이웃이 되어 주셨습니다. 들으시고 무시한 적이 없으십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 멀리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했을 때 듣고 무시한 적이 없으십니다. 아시고 넘어간 적이 없으십니다. 누가 내 옷자락을 만졌느냐 아시고 물어보십니다. 손을 내미는 자를 뿌리치신 적이 없습니다. 율법조차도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방해하지 못했습니다. 여기 사마리아인은 그렇지 않았죠. 레위인과 제사장과 다르게 사마리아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셨을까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물론 대비가 됩니다. 근데 저는 예수님이 참 이런 표현이 그렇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대인배인 거 아세요? 네, 정말 예수님은 그런 면에서는 대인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말씀을 찾아오다가 어 제가 참 부끄러운 게 이게 사마, 사마리아인의 비유하면 딱 누가복음 십 장이 떠올라야 하는데 여러분 다 아셨죠? 누가복음 십 장. 설마 아셨겠어요? 네. 저는 당연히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가물가물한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인가 십 장인가 막 그러면서 찾고 있는데 구 장을 이렇게 지나오는데 구 장 오십 몇 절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들리셨다가 배척을 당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이 또 어, 보아너게인가요? 그렇죠? 우레의 아들들 어, 사마리아에 불을 내려 다 그냥 싹쓸이 합시다. <laughs> 예수님께 야고보와 요한이 얘기하는 장면이 거기에 나오거든요. 어, 배척을 당하셨거든요. 사마리아가 예수님을 몰아낸 거예요. 여러분, 기분 나쁘잖아요. 그럼 사마리아 좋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바로 다음 장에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하시면서 사마리아를, 사마리아 사람을 세워주세요.
이 정도면 여러분 예수님 대인배 아니십니까? 정말로 사마리아의 요만큼의 어, 마음도 안 남겨놓으시고 싹 정리하시고 사마리아 사람을 오히려 오늘 말씀 비유 가운데 좋게 얘기하시죠. 여기 사마리아 사람은 어, 전혀 그렇지 않고 선한 이웃이 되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선한 이웃이 되었는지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십 장 어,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 이웃입니까? 불쌍히 여기는 사람. 내 옷에 무엇이 묻고 내가 바쁘고 내가 할 일이 있어서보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더 큰 사람. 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이죠. 예수님은 항상 불쌍히 여기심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그 가슴에 불꽃 하나가 꺼뜨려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우리 불쌍히 여기는 마음 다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꺼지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불이 사그라들어서 마침내는 꺼져버리는 거죠. 우리는 불쌍히 여김을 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자, 둘째는 제가 오늘 정한 제목처럼 가까이 가는 사람입니다. 삼십사 절 보면 가까이 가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레위인과 제사장은 돌아갔습니다. 멀리 떨어져 갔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가까이 갔습니다. 아니, 또 다르게 말하자면 우리가 돕는 방식이 그렇습니다. 멀리서 돈만 던져줘도 돼요. 어이, 받아라. 어, 내가 너한테 도와줄 수 있으니까 내 도움을 받아라. 멀리서 던져줘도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웃은 가까이 가서 돌보는 사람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생각해요. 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가까이 가는 사람. 할렐루야. 누가 성도입니까? 하나님 가까이 가는 사람이에요. 누가 가족입니까? 가까이 있을 때 행복한 사람. 가까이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어저께 밤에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언제 우리는 따로 잘 수 있을까? 다섯 명 모두가 한 방에 자니까 너무 쉽지가 않습니다. 새벽에 잠꼬대를 이어서 합니다. 일 번 한 다음에 이 번이 하고 삼 번이 합니다. 저는 어저께 그래도 잠꼬대 굉장히 은혜 받았어요. 저희 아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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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다가 어? 엄마! 그리고 나서 아빠! 이랬어요. 저 아빠 안 했으면 시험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둘째도 잠꼬대하고, 셋째는 제가 어저께 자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더니 저희 둘째에 깔려서 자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거의 이러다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걱정이 <laughs> 들어서 제가 셋째를 다시 끌어다가 제 옆에 눕히고 잤는데, 가까이 있는데 행복해요. 가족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까운 것. 누가 이웃입니까? 가까이 가는 사람. 농사꾼이 흙과 가깝기 때문에 농사꾼입니다. 옷이 더러워지는 거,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비가 오고 햇빛이 쨍쨍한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흙과 가까이 있는 것. 그것이 농사꾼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과 가까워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예수님과 멀어지면 안 됩니다. 못 본 척 하면 안 되고 피하면 안 되고 우리는 예수님과 가까워져야 합니다. 누가 성도입니까? 교회와 가까워야 합니다. 교회에 가까이 왔을 때 행복한 사람, 교인입니다. 저는 목사가 양복을 입는 걸 굉장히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입어야 한다고 또 생각을 하지만, 때로는 이 좋은 옷이 어, 우리를 너무 구별해서 가깝게 가는 것을 어렵게 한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흙이 있는데 우리 원로 목사님은 농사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우리 원로 목사님은 양복 입고도 농사를 지으세요. 그냥 가서 <laughs> 막 돌아다니십니다. 근데 저는 안 돼요. 신발을 갈아 신어야 되고 양복을 바꿔 입어야 되더라고요. 물론 가끔은 그렇게 하지만 옷이 저를 가깝게 하지 못하는 방해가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성도들에게 가까이 가야 되는데, 그 험한 일터에도 가까이 갈 수 있어야 하는데 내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가. 필요하다면 우리는 이거를 벗고 작업복으로 입고 가까이 가야죠. 레위인과 제사장이 이웃이 되려고 하면 그걸 좀 벗고 가까이 가야 하는데 그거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가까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까이 가는 일에 힘쓰십시오. 주님께 가까이 가시고 교회와 가까워지시고 말씀과 가까워지시고 이웃과 가까워지십시오. 세 번째는 예배와 삶이 동일한 사람입니다.
여기 사마리아인은 삼십사 절에 보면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 돌보아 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간이 제가 또 많이 얘기를 해서 말씀을 다 못 전할 것 같은데요. 나중에 좀 더 전할 텐데 요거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기름과 포도주는 원래 제사장과 레위인을 상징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배자들이니까요. 예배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이 바로 기름과 포도주입니다. 자, 그런데 정작 기름과 포도주를 써야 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것을 쓰지 않고 여기 사마리아인이 바로 예배의 상징인, 그리고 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상징인 기름과 포도주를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싶은 것은 바로 이렇게 예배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삶의 예배가 없고 우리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마리아인은 오히려 삶의 예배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우리의 삶에서도 기름과 포도주를 쓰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내 옆에서 일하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주고 포도주를 베풀 줄 알아야 합니다. 아니, 내 옆에 일하는 사람과 두들겨 패면서 싸우면서 어떻게 우리가 좋은 예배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이웃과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함께 가질 때 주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 다시 말하자면 오늘 그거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 영생을 갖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렇게 선한 사마리아인, 어, 예수님의 말씀에 나오는 비유에 나오는 사마리아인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어, 불쌍히 여기며 가까이 가며 또 우리의 예배를 삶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이 될 때 오늘도 어, 못 본 척하며 지나가는 삶이 아니라, 피해서 가는 삶이 아니라 가까이 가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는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 가까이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기도를 가까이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새벽 예배를 가까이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멀어졌던 것들, 피했던 것들, 우리 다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가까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마치고 또 새로운 한 주를 맞았는데 하나님께서 한 주 동안 우리 영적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어려운 일에서 반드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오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항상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명성교회가 늘 좋은 이웃이 되어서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가까이 가며 돕는 예배와 삶이 이어져 있는 복된 교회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도들에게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가정이 가까워지게 하셔서 복되고 행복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기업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운영하는 수많은 크고 작은 기업들 주님께서 일일이 축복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시옵고 이 코로나 시기에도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직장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별과 같이 빛나게 하여 주시오며 지혜와 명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성도들 불쌍히 여겨 주시오며 주님께서 가셔서 기름과 포도주로 부어주시고 낫게 하시고 깨끗게 하셔서 하나님 다시 교회에 와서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많은 살 가운데 지치시지 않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신 집사님의 기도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흠향하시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안내하신 안나 수산나 여선교회 주님께서 주의 여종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가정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옵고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